국토부는 수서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에 대한 면허 발급을 즉각 중단하고 대화에 나서야 합니다. 철도 민영화를 저지하지, 저지하기 위한 철도노조의 파업이 팔 일째로 접어들고 있고 우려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부는 사고의 원인이 철도노조의 파업에 있다고 호도하면서 이를 빌미로 강경 대처만을 외치고 있습니다. 지난 철도 파업들에서 보던 모습에서 하나도 변한 것이 없습니다. 철도공사는 철도 파업에 대해 지금까지 조합원 팔천오백육십오 명을 직위해제하는 등 강경 대응 일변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철도공사의 대량 직위해제는 법적으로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이미 이천구 년에 철도 파업에 참가한 노조원을 직위해제한, 직위해제하고 해고한 것에 대해 법원은 위법하다는 판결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철도노조는 파업에 돌입하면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합법에 따라 전체 조합원의 사십 퍼센트인 필수 유지 업무 인력은 현장에 남겨놓았습니다. 그럼에도 철도공사는 열차의 운행률을 높이기 위해 업무가 미숙한 대체 인력을 무리하게 현장에 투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고 발생의 주된 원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검찰은 철도노조 파업에 대해 검찰 공안협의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철도노조의 대량 직위 해제에 이어 대량 구속 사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는 철도 파업의 원인을 모두 철도노조의 책임으로 돌리고 공안몰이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철도 파업에 대한 강경 대응은 사태 해결은커녕 철도노조의 파업 강화 등 악순환만을 초래할 것입니다. 정부와 철도공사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철도 파업에 대한 탄압을 즉각 중단하고 대화에 나서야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수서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에 대한 국토부의 면허 발급 절차를 즉각 중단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이를 받아들인다면 민주당은 철도 파업 사태의 해결을 위해 적극 중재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